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아, 오늘 좀, 아, 기름이 너무, 너무 많이 빨려가지고.
네.
예, 그래서 좀, 좀 약간 좀 정신이 좀 혼미한 상태.
아니, 요즘 그렇게 하이시간 대구점에 손님들이 많이 찾으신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아, 뭐, 항상 뭐 친절한 팬더씨가 있으니까.
네. 저희가요, 지난번에는 천만 원대 시계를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네네.
여자 시계, 남자 시계. 그래서 오늘은 삼천만 원대 시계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음. 삼천만 원대 시계.
네.
아, 좋은 거 많지. 리테일가 기준이냐.
어, 리테일가 기준인가요?
네, 리테일가 기준.
그쵸. 백화점에서 살 때.
어, 어.
네, 백화점에서 살 때.
아, 리테일가 기준으로 삼천만 원대 시계 좋은 거 많지.
음, 지금 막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어.
머릿속에.
아, 많지, 많지, 많지. 머릿속에.
그럼 그거 하나씩 꺼내주세요.
아, 또 양념 보따리 한번, 한번 살짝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먼저 할게요.
네네, 레이디 퍼스트.
어, 알겠습니다.
네, 친절한 팬더시니까.
친절한 팬더씨.
네, 네.
네. 첫 번째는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삼십칠 밀리미터.
로얄 삼십이?
네.
어, 좋지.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삼천사백팔십구만 원이에요.
음.
이건 제가 특별히 윤총님의 그 추천을 받았어요.
아, 근데 이 삼십칠 밀리미터는 사실 남자가 차도 되거든?
네. 네. 어, 맞아.
어, 나, 남자, 이건 말 그대로 데이저스트 우리 삼십육 밀리미터 있듯이 좀 약간 중성이거든.
음.
야, 손목이 얇으신 분들한테는 남자한테도 잘 어울려.
네. 음.
이게 콤비 모델이라서 또 실제로 남자를 차면은 또 이뻐.
네. 음.
어, 이뻐. 여성이 차도 이, 이뻐요. 손목, 손목에 좀 굵기도 있어야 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가느다란 사람이 차기에는 조금 과한 시계지 않나.
네. 어, 그러니까 딱 차고 있으면 너무 시계가 딱 이렇게 보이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시계만 좀 덩그러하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보이는. 어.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이거에. 남자 모델은, 남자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저 내가 저 팬더가 저 첫 번째로 추천하는 모델은,
삼천만 원대 남자 모델.
어, 말 그대로 리테일가 기준으로 지금 말하는 시계들은 전부 다 떡상 기준일 거예요, 아마. 아, 왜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미친 듯이 떡상이 돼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인기 있는 모델들이라는 거죠.
엄청, 엄청, 엄청 인기 돼 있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오.
나는 비주류는 사실 어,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야기하는 거니까. 어, 근데 어, 순수히 내 취향으로 이야기하자면 나는 일오영영 스틱.
네.
나는 진짜 흰판, 청판 이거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난 흰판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것도 남자들이 찼을 때 실제적으로 내가 이제 이렇게 좀 약간 좀 약간 좀 세미 정장 같은 옷을 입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여졌을 때 이 느낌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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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어, 오늘 멋있어요. 네. 어, 이거예요? 이거 아니죠? 이거 맞아? 어, 맞네? 마침 차고 오셨네요? 어, 멋있다.
어, 어.
이제 두 번째 제가 픽할게요. 두 번째는 블랑팡 레이디버드예요. 백화점에서 살 때 삼천사백팔만 원.
이에요. 블랑팡에서 나온 건데 자개예요. 자개. 진짜 조개 껍데기의 그 제일 예쁜 부분 해서 판으로 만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 베젤에 이 여자의 마음을 울리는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어요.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자 모델에 조금 여성성을 가미해서 여성 시계를 만들거나 이렇게 했는데 블랑팡은 아예 처음부터 여성 시계를 만들었어요.
음.
저는 그래서 블랑팡에 진짜 한 표를 주고 싶어요.
음.
어.
음. 난 두 번째 추천드린 시계는 바쉐론 콘스탄틴 오버시즈의 브이 사천오백이라고, 저 그 말 그대로 오버시즈 청판 스틸 모델인데, 뭐 리테일가도 한 이천구백육십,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음.
삼천만 원 선인데 이것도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이름 붙은 시계지. 이것도 물론 백화점에서 살 수는 없어.
지금도 못 사고.
아, 웨이팅 자체도 지금은 이제 걸어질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시계 자체는 내가 실물로 직접 봤을 때, 또 실물로 내가 실물로도 보고 내가 착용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 안에 다이얼 색상에 진짜 빠져들고 싶은 그런 진한 딥 블루의 색상이야.
아, 실물로 보셨어요? 우와. 아.
이거를 시계를 직접 보면 내가 마감 상태라든지 시계를 착용했을 때 나는 착용했는 것 중에 과연 일 등.
오, 아니, 어떤 게 제일, 제, 제일 마음에, 네.
일 등. bracelet이 또 모양이, bracelet 이 디자인 자체도 엄청 이쁘고, 그리고 이게 이미 이게 삼 세대 버전이거든.
네.
어, 삼 세대 버전, 일 세대, 이 세대, 뭐 삼 세대 이렇게 나온 건데, 이게 삼 세대 나오면서 거의 이제 완벽하게 나왔다는 건데, 이거 bracelet은 이 세대까지도 거의 뭐 삼 세대랑 거의 똑같아.
음. 네.
근데 이 세대 나오면서 이 세대 후반에 러버 밴드, 가죽 밴드 이제 이렇게 세팅이 돼서 나온 건데, 이게 장점이 뭐냐 그러면은 이게 특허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이게 시계를 bracelet 탈, 탈거하는 게 넘사벽이에요.
아. 아, 그러면 구매할 때 그 bracelet 종류를 여러 가지 세트예요?
어. 세트. 이거 이천구백육십에 그 안에 모든 게 러버 밴드, 가죽 밴드, bracelet 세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쨌든 오버시즈.
아, 오버시즈 브이 사천오백은 넘사.
넘사 진리.
넘사 진리.
넘사 진리다.
어.
이제 세 번째 씨아이 픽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빠지면 섭섭해요. 되게 여성용 시계 모델 하는데 이 브랜드 빠지면 서운한데 어떤 브랜드일 것 같으세요?
아, 내가 좋아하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
어, 내가 좋아, 내가 좋아하는 얘는 이름이 펜더야, 펜더.
그러네? 이름이 펜더예요, 맞아요.
어.
펜더드, 까르띠에, 워치, 금통이에요. 다 금이에요, 다 금.
여자의 마음을 그나마, 물론 다른 모델도 많아요. 다른 모델도 많은데 이제 요 메이커만 놓고 봤을 때 여자의 마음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네. 음.
펜더 같은 모델은 실, 실제로 보면 쪼만해. 진짜.
아니, 근데 이것도 실제로 보셨어요?
어, 봤지?
아, 보셨어요?
아니, 아니, 금통은 못 봤는데 내가 스틸 버전을 봤는데 사실 남자가 봤을 때는 좀 그래.
네. 아, 스틸 버전.
그런데 그렇지, 좀, 좀 작아.
그러니까 너무 작아서?
좀 작아가지고 좀 내처럼 노안이 온 사람들은 이렇게 저 돋보기로 보든지 하여튼 그렇게 해야 돼, 시계를.
아. <laughs> 그리고 이십이 밀리미터래요. 이십이, 삼십.
그러니까 아니, 이게 자, 작어.
네.
어, 시계.
근데 여자들한테는 좋죠. 왜냐면 팔목이 더 가늘어 보이니까.
씨아씨 같은 이렇게 좀 약간 왜소한, 어, 좀 약간 어, 여리여리한 그런 데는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다.
여리여리한. 네.
어.
저는 어, 이 까르띠에는 내 거다.
음.
사고 말 것이다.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다음 세 번째 시계 추천드리는 거는 요건 좀 약간 독특한 시계예요. 독특한 시계인데 저 예, 예거 르쿨트르 르베르소 모델인데 어, 르베르소 모델 중에서도 저 듀얼 페이스라고 있어.
어, 듀얼 페이스.
어, 듀얼 페이스니까 아니 small seconds라고 그게 있는데, 그렇지, 얼굴이 두 개.
얼굴이 두 개야? 얼굴이 두 개야.
어.
이중인격자네.
그렇지, 이중인격자야. 완, 완전 이.
<laughs> 이중인격이네.
어, 근데 너무 시계를 그렇게 몰고 갈 수는 없는데, 하여튼 두 가지 몰 수 있는데 이게 라지 사이즈도 있고 미디움 사이즈도 이렇게 있는데 보면은 그러니까 직사각형이야.
<laughs> 음.
직사각형인데 그냥 말 그대로 댄디해.
아, 댄디. 좋다.
댄디 하면서 좀 약간 도시 남자 같은 그런 그런 스타일이야.
음. 약간 댄디하다 그러니까 한 이십 대 중후반에서 괜찮죠?
어, 어, 괜찮지? 괜찮지? 어.
어.
그리고 얘는 보는 것도 화이트가 있고 블랙이 있거든.
네.
어, 화이트가 있고 블랙이 있는데 그것도 자기 취향에 따라서.
바꿀 수 있어요?
응.
듀얼 페이스니까?
그렇지. 돌려가지고 이렇게 빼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우와. 아니, 근데 이것도 진짜 기술력이다.
근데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요거는 뭐 리테일가로 이천구백구십 정도 되는데 요거는 그냥 일반 스틸 모델이 아니고 요거는 이제 로즈 골드 모델.
네. 네. 아, 어, 남자 건데도 로즈 골드가 멋지게 나와요?
뭐? 있지. 어, 로즈 골드가 있는데 그 모델은 드레스 워치라고 해도 이제 클래식하게 좀 차도 되고, 근데 너무 스포티한 스타일에는 좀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이걸 차더라도 상당히 좀 댄디스러워 보이는.
네. 음.
근데 이게 있어요. 시계 하나로 그 사람의 전체의 라인과 전체의 느낌이 완전 달라 보여.
아, 저 이 말 진짜 동의해요.
아, 나는 그거를 내가 지금 여기에 하이시간이지만 그러니까 시계를 많이 접하잖아.
네.
접하면서 그걸 보면은 정말 달라. 아, 물론 이거는 공감을 아마 다 하실 거예요.
음.
아마 저, 저 시청하시는 분들도 공감을 다 할 건데, 정말 시계 하나로 이래가지고 나의 기분을 up을 시킬 수도 있고 다운을 시킬 수도 있고, 아, 그게 난 너무너무 신기해.
네. 어.
네 번째 시계.
이제 제가 할게요. 시아의 네 번째 시계.
바쉐론 콘스탄틴 moon phase steel 버전입니다. 진짜 독특하죠? 한 시와 세 시 사이에 이렇게 동그랗게 moon phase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진짜 사실 여심 저격이죠. 삼천만 원. 사실 근데 삼천만 원으로 시계 살 수 있을 정도면 이 떡상 하나 안 하나 이거 고민해야 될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 않나요?
고민해야 돼. 고민해야 돼.
아니, 삼천만 원 주고 시계 살 수 있을 정도의 경제력이라면 아, 이 시계가 나중에 얼마가 되겠다 이거 고민 안 하실 것 같은데 해야 돼요?
고민해야 돼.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무조건 고민해야 돼.
네.
어?
<laughs> 근데 일단 예뻐요. 이것도 역시 베젤에 <laughs> 고민, 고민.
예뻐도 고민해야 돼 이거. <laughs> 자, 이번에도 개떡상하는 시계, 시계인데 실제로 내가 다 차본 시계들이야. 음.
그러니까 부러워요.
실제 차, 차본 시계인데 파텍필립의 아쿠아넛이라고 했어, 이름이. 이 모델은 옛날에부터 이야기했지만 저 비틀즈 멤버들도 정말 좋아하는 시계고, 어, 정말 좋아하는 시계고, 그리고 이 시계를 실제로 밴드가 있어.
오.
여기에 저 러버 밴드가 있는데 러버 밴드를 그 생삭에 맞게끔 차면은 시계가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그럼 팬더님은 만약에 오늘 추천해주신 네 개 시계 중에서 하나 베스트 one을 꼽는다면 뭘 꼽고 싶으세요?
음. 아.
삼천만 원대에서 팬더가 가장 좋아하는 하나.
그러면은 내가 다 차보고 지금도 이걸 차고 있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아쉬웠던 모델 중에 하나가 바쉐론 콘스탄틴 오버시즈 브이 사천오백 청판 모델.
어, 그걸 선택하실 거예요? 청판 모델.
청판 모델만.
만.
어, 청판 모델만.
<laughs> 네.
그 모델은 아까도 내가 설명드렸다시피 그런 디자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들에 대한 역사, 철학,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시계 안에 모든 게 다 담겨져 있는 것 같아.
네.
담겨져 있고, 그리고 너무 편리한 bracelet 탈거와 그 다음에 러버 밴드까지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음. 제가 오늘 했던 삼천만 원대 여자시계 중에서 제가 최고 베스트를 뽑는다면 저는 펜더드 까르띠에를 꼽겠습니다.
음. 왜?
저 그냥 까르띠에가 너무 좋아요.
팬더가 좋은 게 아니고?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삼천만 원짜리 시계 시아의 픽과 팬더의 픽을 보셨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네.
삼천만 원?
오늘 어차피 삼천만 원짜리 시계에 대한 픽은 아주 뭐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시계들을 말씀드렸고, 과연 그 시계를 리테일가로 살 수 있다면은 정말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근데 그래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모델들은 살 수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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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지.
이건 살 수 있죠.
있죠.
하, 이것도 나중에는 못 사는 날이 올 수도 있겠네요. 그쵸?
아, 고민해보라니까.
그건 아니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고민해보라니까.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아, 삼천만 원짜리, 아, 삼천만 원짜리래. <gasps> 삼천만 원대 시계. 혹시 이런 시계가 좋구나.
아니, 아니 이제 이 하이시간에 오더니만 뭐 시계 억대짜리 좀 보고 맨날 오천, 육천, 팔천 하니까
<laughs> 맞아. 이게 몇 억짜리 보고 나니까 이제 삼천만 원짜리가 되네요.
간땡이가 부었구만.
<laughs> 혹시 삼천만 원대 시계 중에서 아, 이 시계를 꼭 추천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도 꼭 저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남자 시계도 저 제가 뭐 상당히 저는 보편적인 걸로만 추천드렸는데 다만 그런 게 아니더라도 뭐 떡락떡상을 떠나가지고 뭐 좀 시계 분에서 가격대가 좀 비슷한 게 있다면은 같이 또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보시지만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을 드릴게요.
네, 꼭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하이시간이었습니다.
네.